자, 지금 분당 구미동에 있는 아파트에 지금 나왔어요. 경매가 나와서 현장 답사를 나왔는데요. 자세하게 이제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아파트 보이시죠? 예. 분당의 무지개 마을의 신한 아파트. 네, 지금 경매가 나와 있는 거고요. 네. 이 아파트는 지금 33평 아파트고요. 네, 보시면은 18층까지 있는 아파트예요. 보시면 조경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공원이라든지 보시면 어린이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어요. 여기는 그 분당 오리역에서 가깝고요. 도보로 한 15분, 10분 정도 좀 걸어야 되니까 아주 그렇게 가까운 거는 아니고요. 이제 여기가 이제 공기가 좋고 탄천을 옆에 끼고 있어서 쾌적한 환경이 좀 좋지요. 네. 여기는 세대수가 964세대고요. 96년도에 첫 입주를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12개 동이 있고요. 세대수도 많고 단지도 꽤 큰 편이죠. 지역 난방이기 때문에 난방비도 저렴하고 관리비도 큰 세대라서 좀 저렴하신 편이에요. 이 물건은 방 3개, 방 3개, 화장실 2개 이렇게 있는 물건이고요. 이제 보시다시피 방, 주방 이렇게 또 화장실 다 있으신 것도 구조 보시고요. 지금 꽃이 봄이라서 많이 폈네요. 오늘은 날씨가 조금 비가 와서 그렇고요. 입찰일이 지금 5월 7일이세요. 지금 경매는 시세는 지금 8억 정도 될 거예요. 지금 저희가 8억, 7억 후반대나 8억 초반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경매는 지금 5억 1천이에요. 예, 5억 1천에 지금 유찰돼서 나와 있어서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물건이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고, 예, 매일옥션 복마마에게 연락주세요. 궁금하신 분들은.